당뇨병 환자에게는 혈당 수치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고혈당으로 인해 여러 합병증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필수 목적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의 위험 요소는 다양하지만 식이 선택이 당뇨병 상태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선택하는 식단은 제이형 당뇨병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우리 주방에서 쓰이는 다양하고 맛있는 향신료가 당뇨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향신료는 의학적인 특성과 건강에 좋은 효능을 하는데요. 일부 향신료는 당뇨병을 관리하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오늘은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당뇨에 좋은 여러 가지 향신료 중 당뇨병 관리에 가장 좋은 것으로 알려진 네 가지의 향신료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향신료들에 대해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질입니다. 바질은 서양 요리에서 빠질 수 없는 향신료 중 하나인데요. 요즘은 한국 식단에서도 심심찮게 볼 수 있습니다. 바질은 예부터 류머티즘과 신경통 약으로 사용했고 두통을 개선하며 머리를 맑게 하여 두뇌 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소화불량 개선과 정신적인 피로를 해소하고 우울증, 긴장감, 불면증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질은 칼로리가 낮고 필수 영양소는 높은 향신료로 당뇨병이 있는 사람들의 고혈당 수치를 낮추기 위해 식단에 포함시키기에 좋은 향신료입니다. 보통 바질은 음식 위에 뿌려 먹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당뇨를 위한 차로 바질잎을 따뜻한 물에 우려내 마시기도 합니다. 풍미를 더 높이기 위해 생강과 레몬을 추가해도 좋습니다. 바질차는 항염증 특성이 있어 비만과 같은 당뇨병 관련 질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다양한 연구에 따르면 바질을 섭취하면 췌장 베타세포 기능과 인슐린 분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제 임상약리학 및 치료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바질잎은 공복 및 식후 혈당 수치를 현저히 감소시킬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두 번째, 호로파 씨앗입니다. 호로파는 유럽과 아시아를 산지로 하는 아주 오래된 약용식물인데요. 이 호로파 씨앗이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최고의 향신료가 될 수 있습니다.
처음 듣는 생소한 향신료일 수 있는데요. 인도에서는 카레 요리에 강황과 함께 호로파 씨앗 가루를 넣어 요리의 풍미를 한층 더 높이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호로파는 염증과 통증을 감소시키는 페놀산과 플라보노이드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요리 및 차로 마시면 당뇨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호로파 씨앗 섭취가 당뇨병 환자의 혈당 조절 능력을 향상시켜주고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당뇨병에 도움이 되는 섭취 방법으로는 호로파 씨앗을 황금색이 될 때까지 팬에 볶아 가루 형태로 요거트에 섞어 먹거나 카레 및 요리 등에 사용합니다. 그리고 물 일 리터에 호로파 씨앗 삼에서 육 그램을 넣고 끓인 후 차로 하루 두 번 마시면 좋습니다. 호로파 씨앗을 아침 공복에 섭취하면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저녁에 물 한 컵량에 호로파 씨앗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 넣어 아침까지 불려 드시면 좋습니다. 호로파를 다량 섭취하거나 생 호로파 씨앗을 먹을 경우 가스 발생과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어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섭취량으로는 건강 상태에 따라 이 점 오 그램에서 십오 그램 사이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계피입니다. 당뇨병에 가장 좋은 향신료로 회자되고 있는 것이 바로 계피입니다. 계피의 뛰어난 효능은 놀라울 정도로 많이 함유된 항산화 성분 때문인데요. 실제로 스물다섯 가지의 향신료를 대상으로 항산화 성분 함량 비교를 한 결과 계피가 정향 다음으로 항산화 성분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피 섭취는 즉각적으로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시키고 열두 시간 동안 지속되며 제이형 당뇨병 환자의 공복혈당 수치를 감소시키는 효능이 탁월하다고 연구 발표하였습니다. 계피는 식후 혈당과 공복혈당을 감소시키는 효능뿐 아니라 심장병, 뇌졸중, 치매 등 다양한 당뇨 합병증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계피를 섭취할 때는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계피라고 모두 같은 계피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계피는 대부분 카시아 계피인데요. 이 카시아에는 쿠마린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자신에게 필요한 양 이상 먹게 되면 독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이러한 부작용을 막기 위해 일일 허용량을 제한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일 경우 카시아 계피 일에서 이 그램, 약 이분의 일에서 일 티스푼 이하로 섭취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부작용이 걱정된다면 쿠마린 성분이 거의 없는 실론 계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강황입니다. 강황에는 커큐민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인체 여러 건강 문제에 영향을 줍니다. 특히 당뇨병으로 발전할 수 있는 췌장의 염증을 감소시켜 줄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인체 염증은 만성염증으로 발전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만성염증은 암뿐만 아니라 당뇨병, 당뇨 합병증에 큰 악영향으로 작용합니다. 강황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신체의 염증을 줄이고 췌장을 보호하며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항산화와 당뇨병 예방, 당뇨 합병증 위험 감소 등 큰 도움을 주지만 인체에 잘 흡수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커큐민의 생체 이용률을 높일 수 있는 식품과 같이 섭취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식품으로는 후추인데요. 후추의 피페린 성분이 커큐민의 생체 이용률을 높일 뿐 아니라 혈당 대사를 개선시켜 비만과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연구에서 밝히고 있는 강황과 후추의 섭취 비율은 일 대 일에서 십 대 일로 다양합니다. 후추 맛이 강하기 때문에 강황 일 티스푼에 후추를 약간만 갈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체 이용률을 높이는 다른 식품으로는 우유가 있습니다. 우유의 지방 성분이 강황의 커큐민 성분의 흡수를 돕기 때문에 우유 한 잔에 강황가루 삼분의 일 티스푼을 넣어 드시면 생체 이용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